그동안 폭염특보 지역에서 제외됐던 거제와 남해까지 오늘은 경남 18개 시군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경남의 자세한 기상 상황 김라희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벌써 며칠째 계속해서 소나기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까지도 거창과 함양, 합천으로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녁 약속 있으신 분들은 우산 챙기셔야겠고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어 서행 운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경남 전 지역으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됐습니다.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절로 나는 날씨인데요. 오늘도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날 수 있겠고요. 내일도 한낮에 30도를 넘어서며 폭염의 기세는 여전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1에서 2도가량 높겠고요. 낮에는 1에서 2도가량 낮겠습니다. 아침에는 25에서 26도의 분포를 보이다가 낮에는 30도를 넘어서는 지역이 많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출근길 25도 내외를 나타내다가 사천과 거창, 합천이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물결은 잔잔하겠고요. 다만 모레까지도 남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을 것으로 보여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모레 아침 경남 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서 오전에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양은 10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며 기온이 일시적으로 낮아지는 곳이 있겠지만 다시 기온이 빠르게 오르고 무더위는 지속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